안녕하세요. 빅분기 어, 시험 대비, 바, 대비 강좌 어, 오늘은 파트 쓰리 빅데이터 모델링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두 시간에 이어서, 아니, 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 시간이죠. 자, 지난 시간에 파트 원과 파트 투에 대해서 어, 자주 나올 수 있는 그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오늘은 파트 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쓰리는 데이터 모델링이에요. 자, 모델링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진짜 분석에 필요한 모델, 모델에 대해서 어, 이 모델들은 어떤 종류가 있고 각 모델의 특징, 그리고 간략하게 어, 우리가 이제 모델의 도움을 받지 않고 여기서도 이제 계산 문제가 주로 나오죠. 어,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이과 출신들은 계산 문제는 거의 백 퍼센트 맞고 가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합격할 어, 그런 가능성이 많이 높아지겠죠. 자, 그런데 빅데이터 모델링 이 파트 삼 번은 어, 분석 기법이 어, 주된 출제 경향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파-, 파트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분석 기법에 보시면, 어, 우리가 대부분, 어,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 그리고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해서, 어, 개념을 물어보고 그런 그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어느 순간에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 주로 분석이기 때문에 통계적인 기법도 시험 문제에 빠지지 않고 나옵니다. 그 중에서, 어, 오엘에스라는 이런 기법, 그리고 다중공선성, 어, 그리고, 음, 뭐 상관관계나, 어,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들의 문제들이 나오겠죠. 근데 분석이다, 분석, 분석. 그래서, 어, 이번 장에도 통계적인 내용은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워밍, 워밍업 수준으로 잠깐 일 번을 보면, 자, 우리가 이거 데이터 분석 공부하는데 일 번을 못 푼다. 어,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어떤, 어, 스타일을 보고 패턴을 보고 최대한 공부 시간을 줄여서, 어, 가능한 합격에 다다르려고 하려는 목적이지만 일 번 문제에서 벌써 막힌다 하시면은, 어, 다시 교재의 내용을 한번, 어, 크게 자세히는 안 보고, 어, 제목과 제목에 해당하는, 어, 그런 간단한 개요 정도를 다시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일 번은, 어, 무조건 맞아야 돼요. 근데 일 번 문제를 틀리고 다른 문제를 맞을 수도 있겠지만, 자, 분류와 예측, 분류와 예측. 그래서 분류 모델에 해당하지 않은 거. 자, 의사결정 트리, 분류도 있고 예측도 있습니다. 인공신경도 마찬가지고 support vector machine도 마찬가지죠. 자, 다중회귀 분석이죠. 회귀 분석. 자, 요거죠. 무조건 요거죠. 회귀라는 말이 나왔죠.
자, 이 번. 자, 이 번의 정답은 틀린 거잖아요. 자, 이겁니다. 잔차들의 분산이 일정해야 되지만, 일정해야 되지만 일이 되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럼 이번 문제에 삼 번이 잘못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잔차들의 분산은 일정해야 된다는 게 정답이고요. 일이 아니에요. 나머지는 맞는 얘기죠. 그러면 이 문제를 보고 일 번과 이 번, 사 번, 삼 번은 일이 아니라 일정해야 된다. 한 번씩 읽어보고 어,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삼 번의 정답은 뭐죠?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어, 정말 한두 번 나올 만해요. 왜냐? logistic 회귀 분석. 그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공부를 안 하시거나 아니면, 음, 잘 모르시면, <laughs> 그죠? 어, 회귀와 분류에 대해서만 조금 내가 공부를 했다. 어? 회귀네? 어, 이거 회귀네? 아니죠. 이거 뭐예요? 분류 문제예요. 어, 분류 문제라는 거죠. 분류. 그래서 여러분 헷갈리게 하려고 나온 거죠. 자, logistic 회귀 분석은, 어, 말 그대로 회귀니까 어, 영이다, 일이다 이런 분류하는 게 아니라 예측하는 예측값을 냅니다. 예측값을. 근데 그 예측값을 logistic 함수라는 시그모이드와 같은, 어, 영과 일 사이를 통과하는 이런 연속적인, 어, 숫자로 내는데, 자, 어떤 해당되는 임계치, 예를 들어서 영 점 오보다 크면은 일이고, 어, 영과 일이죠. 작으면 뭐 영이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값을 확률로 바꿔서 그러면 얘가, 어, 만약, 만약 A라는 클래스와 B라는 클래스, 그래서 A라는 클래스가 될 확률이 영 점 팔공이고 얘는 영 점 이공이다. 그럼 얘가 확률이 더 높잖아요. 그럼 얘는 A라고 분류되는 값은 이렇게 회귀적으로 나오지만 얘는 그 확률로 변경을 해서 분류 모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은요, 정답이 뭐예요? 분류니까 삼 번이 되는 거죠. 종속 변수는 범주형이죠. 그리고 영과 일과 같은 이항 분포가 된다는 거죠. 분포는. 자, 그래서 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은, 사 번은 뭐예요? 정보 획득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정보 이론에서 순도가 증가하고 불확실성이 감소하는 걸 의미하는 용어는 정보 획득이죠. 자, 그럼 이번 기회에 재귀적 분기와 가지치기 그리고 엔트로피 지수에 대해서 한번 각자 알아보시는 시간도 가져보시면 되겠죠. 자, 이 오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 자, 요게 오엘에스 모델인데요. 이게 보통 이제 프로그램에서는 scikit-learn이나, 아니, scikit-learn에 없는 거죠. SciPy라는 라이브러리에 어, 들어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어, 이 모델은 어, 이런 오엘에스 모델이라는 건 통계적이에요. 자, 머신러닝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통계적으로. 머신러닝 알고리즘과 통계적으로 보는 거랑 조금 다릅니다. 결과도 조금씩 다르고요. 자, 그런데 머신러닝으로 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음, 자, 데이터 분석만을 위한다고 하면 이런 통계적인 어떤 분석 기법도 중요하지만, 어, 실제 우리가 모델을 만들 때는, 어, 머신러닝의, 어, 모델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R square 결정 계수를 뜻한 R square가 두 가지가 있는데 밑에 있는, 어, adjust R square가 보시면 영 점 이오예요. 그럼 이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럼 이십이 점 오 퍼센트에 자, 높을수록 선형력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선형력이라는 거는 직선의 방정식을 기준으로 해서 이 주위에 이건 예측한 수식이고 이 주위에 데이터가 막 이렇게 있어요. 거의, 거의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한 이십이 점 오면은 음, 약간 선형성이 아예 없다고는 볼 수 있지만 그렇다고 되게 좀 약간 좀 희미한 상태가 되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음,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여기 interceptor예요. 그리고 코퍼레이션, 음, 그래서 interceptor 절편이죠. 마이너스 오십오. 자, 절편이고요. 정답은 이 번이에요. 자, 여기 절편이고, 그죠? 그리고, 어, 거래기간, 거래기간은 영 점 영칠 요거고요. 그리고 매출액 요거죠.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쿠폰 사용 횟수, 그죠? 쿠폰 사용 횟수가 들어갔어요. 쿠폰 사용 횟수, 그죠? 음. 자, 그래서 쿠폰 사용 횟수가 들어간, 그러면 일 번과 사 번은 아니라고요. 자, 왜 사, 아니냐? 어, 이게 p-value라는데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크면은, 어, 우리 채택하지 않죠. 무의, 유의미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쿠폰 사용 횟수는, 어, 이 선형성 모델을 설명한 데서, 어, 유의, 음, 무의미한, 유, 유의미한, <laughs> 유의미한 그런, 어, 항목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 사용할 수 있는 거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 하나, 둘, 세 개 사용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인 겁니다. 자, 육 번 같은 경우에는 다중회귀 분석 결과를 해석할 때 가장 먼저 나온 게 그 다중 공손성이 먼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공존성 나오고 그 다음에 공존성 보-, 보면 이제, 이제 브이아이피 계수라는 거를, 어, 이용을 해서, 어, 값이 일정 값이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칠이나 십 이상 되는 애들을 제거하는 거죠. 그리고 요 오엘에스 모델을 통해서 p-value가, 어, 범위 안에 들어온 애들을 고르고, 그래서 이제 어떤 특성, 퓨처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육 번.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자, 칠 번은 정답이 뭐죠? 의사결정나무. 자, 의사결정나무는 요렇게 계속 스무고개 하듯이 어, 이렇게 분류해 나가면서 계속 결국 막 찾아 나가는 거죠. 네, 찾아 나가는 거죠. 자, 이럴 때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뭐보다 크냐, 작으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yes면 이쪽, no는 이쪽. 자, 이렇게 나오는데, 자, 깊이는 여기서 하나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one depth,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뭐 two depth. 자, 그래서 깊이는 자식 마디의 최대 개수가 아니죠. 자, 자식 마디의 최대 개수가 depth가 아니죠. 자, 그래서 깊이는 가장 긴 가지를 이룬 마디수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 번이고요. 자, 팔 번. 그럼 나머지 맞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자, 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팔 번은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연관 규칙이기 때문에, 자, 오렌지를 구매하면 동시에 키위를 구매할 가능성. 자, 오렌지와 키위가 나왔고요. 자, 그래서 A와 B, C, D. 그래서 키위, 오렌지, 포도, A. 자, 그래서 피에이. 오렌지를 구매할 확률. 그래서 자, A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음, 지금 보면 키위, 오렌지, 포도, 그리고, 어, 구매하면서 동시에 키위라고 했죠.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키위, 오렌지, 포도가 있지만, 어, 총 구매할 수 있는 애는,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연관 규칙이니까 키위, 오렌지, 포도 하고, 그리고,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자, 그래서 얘는 사분의 삼이에요. 삼분의 사. 그래서 A는 피에이는 영 점 칠오가 되는 거고, 자, B는 키위를 구매할, 자, P, P, 그, 음, 키위를 구매할 거다. 키위. 자, B 같은 경우 피비, P, B의 확률. 아, 포도, 선글라스, 수박, 오렌지. 자, 그럼 여기서 키위가 될 확률은 이분의 사고요. 그래서 영 점 오가 됩니다. 그 C 같은 경우, 자, 지지도는 어떻게 해요? 지지도 P에, 어, A, B. 동시거래죠. 음, 동시거래. 그 동시거래 나누기 전체 거래. 그래서 이분의 사는 영 점 오가 되고요. 그래서, 어, 신뢰도라고 하는 거는 지지도. 지지도를, 지지도를 피에이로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영 점 오, 영 점 오 나누기 영 점 칠오는 영 점 육칠이 됐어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이 되겠죠. 자, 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의사결정 나무 deposition 알고리즘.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뭐예요? 어, 이산형, 범주나 이산형. 그래서 분류 문제일 때는 뭐를 하고 연속형인 경우에는 뭐. 자, 분류형일 때는 지니계수고요. 연속형인 경우에는, 어, 분산이죠. 어, 데이터의 어떤 차이 떨어짐.
자, 십 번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bagging이 되겠습니다. 부트스트랩 자료를 어, 생성해서 학습하는 모델 bagging이 되겠죠. 자, 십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직원 세 명의 메일하면서 스팸 메일을 분류할 때 앙상블 값이 맞는 경우. 자, 십일 번. 자, 십일 번의 정답은 삼 번이죠. 자, 왜 삼 번이 되냐? 분류 모델의 앙상블은 다수결로 영 또는 일로 분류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감철수는 일, 나, 나, 나우, 나, 나훈아는 영, 아, 김철수는 일, 나훈아는 영, 어, 이성희는 일이 되겠죠. 자, 십이 번 문제요. 십이 번의 정답은 자, 삼 번이죠. 올바른 설명. 자, 층간 연결은 서로 다른 층, 맞죠? 층 내 연결, 동일층. 자, 삼 번. 왜 아니죠? 십삼 번에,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십이에 삼 번. 자, 순환 연결은 어, recursive죠. 그래서 순환 연결은 주변 뉴런들과 순환되는 연결이 아니라 어, 순환 연결은 이렇게 데이터 있을 때 요 사이를 연결하는 게 순환 연결이죠. 그래서 십이 번은 음, 자기 자신하고 계속 돌아가는 게 순환 연결이죠. 자, 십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정답 뭐죠? 자, 십삼 번의 정답은 자, 무슨 함수는 신경망이 출력한 값과 실제 오차에 대해, 자, 실제 값과 오차, 그럼 뭐예요? 손실함수죠. 네, 손실함수. 그러면 일, 일단은 요게 되겠고요. 자, 그리고 무슨 값이 최소가 되도록, 무슨 값이에요? 교차점일까요? 편향일까요? 십삼 번. 그죠? 편향. 편향, 즉 오차예요, 오차. 네, 손실값. 실제 값과 그리고 예측한 값의 차이. 요게 최소가 되는 거. 그죠? 점점 맞출수록 실제 값에 가까워야 되니까. 음. 예, 이거는 이제 편향. 원래 이제 오차라고도 얘기하는데, 사실 이제 그 자격증 시험의 특징이 뭐냐면 약간 언어를, 단어를 어렵게 쓰거나 약간 좀 그런 경향이 있죠. 어차피 떨어뜨리려고 <laughs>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차라고 하면 금방 알, 알 것 같은데, 자, 편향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편향도 마찬가지, 예, 같은 뜻인데 우리한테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오차, 편향을 찾는 것이 인공신경망 학습이라고 하며, 일반적인 무슨 함수로, 자, 그리고 일반적인 가, 손실함수로는 무슨 오차? 평균 제곱 오차. 자, 평균 제곱 오차. 그죠? 어, 평균 제곱 오차. 그리고 그냥 평균이 아니라 예, 여기는 절대값 평균 또는 제곱 평균. 그래서 평균 제곱 엠에이이, 엠에스이. 자, 이런 단어들 쓰죠. 그래서 정답은 십삼 번은 뭐가 되겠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하고 십팔 번 요 문제까지 우리가 오늘 살펴볼 건데요. 자, 십사 번의 정답은 뭐죠? 일반적인 신경망 학습 알고리즘의 프로세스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자, 중요하죠. 외워야죠. 외워야죠. 자, 미니 배치. 자, 미니 배치라는 거는 그 샘플 데이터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적당한 양을 랜덤하게 가져다가 학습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미니 배치죠. 전체 데이터를 다 쓰면 배치가 되는 거고. 자, 샘플 선정이란 말 자체가 없어요. 네, 샘플 선정 없어요. 그 미니 배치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그죠? 자, 미니 배치를 시작해서 어, 데이터를 가져와요. 학습할 데이터를. 자, 그런 다음에 가중치 매개 변수 기울기 산출. 이게 뭐예요? 학습이잖아요. 네. 자, 매개 변수 갱신은 학습을 한 다음에 오차를 보고 그 오차만큼 매개 변수를 다시 갱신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역전파라고 하죠. 그래서 일 번입니다. 데이터 갖고 왔으면 학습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학습이에요. 학습을 어, 이렇게 풀어서 얘기한 거죠. 음, 그래서 어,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문제를 많이 안 풀다 보면 여러분이 공부만 하잖아요. 그러면 어, 이렇게 가, 말을 좀 살짝 바꾸거나 그러면 틀릴 수밖에, 알면서도 틀리는 거죠. 억울하잖아요. 그죠? 자, 십오 번. 가중치 매개 변수의 기울기를 미분을 통해 진행하는 것은 뭐예요? 아, 기울기 미분 나와서 진행한다. 자, 기울기 나왔죠. 그리고 미분 나왔어요. 자, 미분은 뭐예요? 어, 오, 그, 저기 뭐죠? 변화량이죠. 변화량. 그래서, 자, 기울기와 미분, 미분 얘기 나오면 백 퍼센트 뭡니까? 거의. 백 퍼센트 오차 역전파입니다. 오차 역전파. 백 퍼센트. 어, 미분은. 미분을 구하는 이유는 이거 하나 때문이에요. 네. 그죠? 근데 기울기가 나왔다는 얘기는 확률적 경사하강법과 연관이 있으니까 자세히 읽어보셔야 되는데, 예. 편향 업데이트잖아, 업데이트. 그러면 게임 끝난 거죠. 오차 역전파죠. 자, 십육 번. 자, 십육 번에서는 뭐죠? 음. 군집 분석의 유사성 계산은 거리와 유사성을 구분하는데 객체 간의 거리는 짧을수록 유사성이 클수록, 그죠? 맞죠? 그리고 군집 분석에 쓰는 두 개체 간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 여러 가지 있죠. 그 중에서 아래와 같이 절대값의 합술, 어, 거리는 여기 뭐죠? 십육 번? 십육 번에 삼 번 맨하튼 거리가 되는 거죠. 맨해튼 거리. 자, 맨해튼 거리는 사각형 격자가 이루어진 지도에서 출발해서 도착지까지 가로지르지 않고 갈 수 있는 최단 거리를 구하는 방법. 자, 이게 바로 맨하탄 거리. 예, 그래서 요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칠 번.
에스브이엠에 대한 설명, support vector machine이죠. 자, support vector machine 분석 모델은 지도학습, 맞아, 지도학습이죠. 음. 자, 그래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보기에 들어간다. 저 보기가 한번 뭔지 한번 보시면, 어, 그러니까 support vector machine은 우리가 선형할 때 이렇게 하는데 약간의 여기에다가 공간을 둬서, 그죠? 요만큼 똑같이 공간을 둬서 어, 데이터를 어, 조금 이렇게 버리는 데이터가 있더라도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마진을 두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마진이 가장 큰 뭐를 분류기로 사용할 때, 자, A, 마진이 가장 큰 음, 초평면입니다. 초평면. 음, 그래서 계산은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두 개가 되기 때문에요. 자, 열여덟 번, 십팔 번. 자, GAN이 뭐예요? 생성형 에이아이죠. 어. 자, 생성형 적대신경망은 확률 분포를 학습하는 무슨 모델과, 자, 확률 분포를 학습한다. 그러면 뭐겠어요? 확률 분포를 학습하면. 자, 생성형 적대신경망은 일단 생성이에요. 생성 모델이에요. 네, 생성 모델과 서로 다른 집합을 구분하는 판별, 판별 모델로 구분이 되는 거죠. 생성과 판별, 그죠? 네, 그래서 계속 어, 어, 그 뭐 위조 지폐 같은 거, 어, 뭐 위- 범인이 위조 지폐를 계속 만들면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그 생성형 에이아이에서는 어, 위조 범인 승리하는 어, 그런 알고리즘이죠. 그래서 한쪽은 계속 자- 만들고 한쪽은 그걸 계속 판단하고 그래서 계속 정확성을 이제 높여가는, 그래서 잘 맞히는 게 아니라 잘 만드는 거를 중점으로 한 게 바로 어, 지에이엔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어, 그래서 파트 삼 번의 내용은 제가 간략하게 이렇게 보셨는데 어때요? 어, 이제 공부할 <laughs> 맛이 좀 나시나요? 자, 공부를 할 때, 시험 볼 때, 어, 잘 방향성을 잘 읽어보시고, 그리고 뭐 시간이 남으셔서 꼼꼼하게 뭐 이론적인 거 보고 문제를 푸셔도 되지만, 문제를 통해서 역으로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내용을 내가 좀 더 깊이 알아봐야겠다라는 어, 문제를 통해서 접근하시는 게 훨씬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